병아리콩이 여성 건강에 좋은 이유는 병아리콩의 풍부한 이소플라본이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작용을 하여 갱년기 때 급격히 감소하는 에스트로겐 수치를 보완해줍니다. 이로써 갱년기 증상 like 열감, 발한, 불면증 등을 완화시켜줍니다. 이소플라본이 에스트로겐 수치를 조절하여 생리전 증후군 증상 like 몸살, 두통, 우울감 등을 경감시켜줍니다. 병아리콩의 풍부한 칼슘, 마그네슘, 아연 등의 미네랄이 골밀도를 높여 골다공증 위험을 낮춥니다. 철분이 풍부하여 여성의 월경 과다로 인한 빈혈 예방에도 도움이 되며 아연, 비오틴, 단백질 등 모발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가 많아 탈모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풍부한 식이섬유와 단백질로 포만감을 높여 칼로리 섭취를 줄이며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염증을 완화합니다. 이소플라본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동맥경화 위험을 줄이며 칼륨이 혈압을 낮추고 항산화 화합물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만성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칼슘, 마그네슘 등 무기질이 풍부해 골밀도를 개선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이며 낮은 혈당지수로 혈당급증을 막아 당뇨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병아리콩의 이소플라본, 미네랄, 단백질 등이 여성 호르몬 조절과 영양 공급을 통해 여성 건강 증진에 기여합니다.